올 들어 보건복지부 소속 공무원 일곱 명이 음주운전 등 공직기강 비위로 징계를 받았다. 복지부가 최근 공개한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복지부 소속 공무원 비위행위 사례 자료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비위행위로 징계를 받은 복지부 소속 공무원은 총 일곱 명으로 집계됐다. 사례를 살펴보면 A공무원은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칠팔 퍼센트의 상태로 운전을 하다 적발돼 지난 사월 정직 이 개월 처분을 받았다. 점유물 이탈 횡령 사례도 적발됐다. B공무원은 대중교통 내 타인 유실물 습득 후 필요한 절차를 거치지 않은 채 본인이 취득한 사실이 적발돼 견책 처분을 받았다. 영화를 불법으로 인터넷에 업로드 및 배포한 공무원과 사망한 가족의 인감증명 발급 위임장을 위조한 공무원은 각각 저작권법 위반과 사문서 위조로 불문 경고를 받게 됐다. 또한 유연근무제 사용 시 지각에도 근무 상황부의 승인을 받지 않거나 출근 또는 퇴근 지정을 하지 않아 복무 소홀이 적발된 인원은 복무 위반, 퇴근 후 중요 서류를 방치한 인원에 대해선 보안 위반으로 주의 조치가 내려졌다. 이 밖에 동료 직원에 대한 폭언과 부당한 지시, 출근시간 지각 등 복무 위반, 민원인 및 동료 등에 대한 부적절한 발언을 한 C공무원은 갑질, 품위유지 복무 위반 등으로 감봉 삼 개월 처분을 받았다.